서진입니다.
나 마스터이요, 이렐리아요. 뭐냐, 신지드. 감히 유치하를 들어? 정복자에다가 들어와, 들어와. 누가 제일 먼저 죽을지 맞추면 10,000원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11호요. 아, 씨발, 11호 없는데, 여기. 아, 사일러스였어, 씨발.
익숙해지지 마. 난 혼자 일하니까.
젠장. 너무 아깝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맞냐? 미쳤네. 나 플래시 있어, 임마. 아, 잠깐만, 얘 over farming 하러 가겠다. 보내줄게. 이거 어쩔 수 없다.
Oh yeah.
어, 뭐예요?
못 맞췄지만 그래도 키키윽.
감사합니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열심히 할게요. 먹지 마, 이 자식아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씨. 얘도 어떻게 해봐. 빨리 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저거 살았다? 미친 챔피언이네.
더블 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
아, 진짜 더럽게 빠르네. 아, 씨발. 와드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야, 이 새끼 잡아. 나도 왔다, 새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올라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.
어우! 어! 어! 아! 고마워요, 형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살아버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도망갈 거야. 설마 업어치기 하겠어 해가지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정신을 줄여 놨지? 여기까지만. AP 너무 많아. 근데 AD 혼자인데 잘 컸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사일러스랑 메일이 같이 오니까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한번 보여줘? 내가 누군지? 얘는 안 되겠는데?
전장의 지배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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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형 이상해요. 왜 저래? 화가 잔뜩 났어.
전장의
아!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 어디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전설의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잠깐만, 이렐리아요? 저 마이 선픽인데? 야, 이렐리아 90만 점이다. 개무서운데?
퍼스트 블러드.
이렐리아 이 라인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어? 야, 이게 왜 다요? 아, 죽었다. 어, 살았다. 어, 다행이다. 아, 왜 그래요? 아, 플래시는 왜 써요? <laughs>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야, 씨, 나 알파 못 써가지고 죽을 뻔했는데. 아, 다행이다. 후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그래도 마스터야, 이렐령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깜짝아.
서진.
나 마스터야, 이렐리아요. 뭐랑 나왔지? 그렇지. 넌 <laughs> 뒤졌다. 그래도 이번 판은 상대 조합이 뭐 그렇게 빡센 조합은 아니니까 집중해서 해보자. 어, 어떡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궁도보 뒤에다가 쏘는데? 어떡하지 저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괜찮냐? 이래라, 다시 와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래라, 괜찮냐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난 모르겠다. 어디 갔어, 얘? <laughs> 야야야, 갑자기 그 왜 먹냐, 그거를. 그래, 먹어, 먹어, 먹어. 먹고 나한테 줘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먹고 나한테 주는 게 어때? 나 기다리고 있을게.
전장의 지배자.
뭐야? 뭐 아트록스가 줬는데? 이렐리아가 안 주고? 좋아. top이랑 정글 싸웠죠?
포탑을 파괴.
어우!
전장의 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가야지.
중입니다.
에이, 랭게임 아니고 보전이네. 보전 수준이긴 해, 지금. 오, 이렐리아다. 갈게. 이렐리아 형. 괜찮아, 괜찮아. 4렙밖에 차이 안 나. 괜찮아. 파이팅 해봐. 할 수 있어. 상대 3회라 잘 컸어. 아우, 상대 서렌 쳤네. 그지?